엄청난 규모의 꽃밭에서 산책을 할 수 있는 캠핑장이? 내가 꽃인지 꽃이 나인지 모를... 아, 이건 아니네. 이곳은 순천에 위치한 풍덕꽃가람 야영장입니다. 국가정원 박람회 기간 동안 임시로 운영되는 캠핑장이지요. 보시다시피 꽃view도 엄청나지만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있어 음식 배달이 됩니다. 개꿀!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었지만 멀리서 찍어본 돔텐트 존입니다. 텐트가 없거나 피칭이 귀찮은 사람들도 야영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는 대략 이런 느낌으로 피칭했습니다. view 느낌 보시죠. 사이트 간격은 엄청 가깝지는 않고 뒤편으로는 순천 동천이 흐르는 산책로가 조성돼 있어 캠핑장 치고는 유동인구가 꽤 있는 편입니다. 일단 가볍게 맥주 한 캔 마셔주고요. 도보로 가볍게 정원박람회 야간 할인 입장권으로 개꿀, 열차도 타주고 정원 드림배도 타주고 꿀 빨고 나서 집에 갈 일이 전혀 막막하지 않게 캠핑장으로 바로 와주면 됩니다. 야간엔 꽃은 잘 안 보이지만 불꽃을 보면 됩니다. 신식 온 오프라인 이중 불멍입니다. 부대시설은 간이 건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좋다는 평이 많았는데 개인적으로 평범한 수준으로 느꼈습니다. 이건 정화조 같았는데 주변 사이트는 소음이 있었음. 개수대에서 온수는 안 나오고요. 음식물과 재활용 쓰레기만 수거되고 일반 쓰레기는 각자 가져가야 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소한 불편은 가격을 생각하면 다 잊혀집니다. 밤새 생겼던 결로를 말리고 철수하고 나가는 길에 캠핑장 길이를 체크해봤습니다. 애들 자고 나서 혼자 매점 걸어갔다 오는데 10분 넘어서 워치가 자동 운동 감지함. 그리고 캠핑장 진입로가 좁은데 엄청 길어서 중간에 차 만나면 살짝 곤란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간 입장에서 놀이시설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고 아침 일찍부터 꽃구경 온 관광객들이 캠핑장 구역 안으로 들어오고 그랬는데 그냥 뭐 그랬습니다. 왜냐면 가격이 저렴하니까. 한마디 더 붙이자면 박람회 기간이 끝나고 폐쇄하기에는 아까운 수준의 캠핑장이라고 느꼈습니다.